성매매 사건에서 기소의견에 어떻게 효과적으로 반박할 수 있나요? 기소의견에 반박하기 위해서는 우선 조사 과정에서 수집된 증거의 신빙성과 적법성을 꼼꼼히 검토해야 하며 증거 불충분이나 진술 모순, 절차상 하자 등을 근거로 논리를 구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변호인과 협력하여 사건 전반에 대한 법리적 검토를 진행하고 객관적인 증거를 제시해 무죄 가능성을 입증하거나 기소의견 철회를 요청할 수 있습니다. 특히 피의자의 진술이 강압이나 오해에 의한 것인지 확인하고 진술 번복이나 증거 조작 의혹 등을 제기해 방어권을 강화해야 합니다. 또한 사건 관련자들의 증언 차이, 증거의 불명확성 등을 강조해 합리적인 의심을 제기할 수 있으며 법률 전문가의 조언을 받아 심도 있는 반박 논리를 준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기소 의견 반박은 신중하고 체계적인 대응으로 기소를 방지하거나 유리한 판결을 끌어내는 데 필수적이며 변호사와 긴밀한 상담을 통해 최선의 전략을 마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통해 공정한 재판을 받을 권리를 지키는 것이 가능해집니다.